1592년 일본의 침입으로 시작된 임진왜란은 일본군이 철수하면서 7년 만에 끝이 나게 되었습니다. 임진왜란은 조선과 일본, 명나라가 참전한 국제전으로 삼국의 내정과 국제 질서에 큰 영향을 끼쳤습니다. 먼저 전국이 전쟁터가 된 조선은 막대한 피해를 입었습니다. 전쟁에서는 이겼지만 결과는 참담했습니다. 유성룡의 징비록에는 당시 상황이 다음과 같이 나와 있습니다.
성 안에 남아있던 백성을 보니 백이 하나도 성한 사람이라고는 없었다. 남아있던 백성은 모두 굶주리고 병들어 그 꼴은 차마 볼 수 없을 지경이었다. 종묘와 대궐, 종루와 큰거리 북쪽에 있는 관청들도 모두 재가 되어버렸다.
많은 사람들이 전쟁 중에 죽거나 일본의 포로로 끌려가 인구가 줄었으며 농경지가 황폐해져 백성의 생활과 국가 재정이 어려워졌습니다. 일본에는 귀무덤이라 불리는 무덤이 있습니다. 왜란 당시 일본군이 전쟁에서 세운 공을 확인하고 전투력을 높이기 위해 조선인의 귀와 코를 베어가서 묻은 무덤으로 조선 백성들의 한이 서린 비극적인 유적입니다. 또 양반 중심의 신분제가 크게 흔들리게 되었습니다. 전쟁 중에 호적과 노비문서 등이 불타 없어졌으며 공을 세워 신분이 상승한 자들이 등장하면서 신분 질서가 동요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한 경복궁과 불국사를 비롯한 많은 건축물이 불탔고 조선왕조실록을 보관하던 사고도 전주사고만 남고 모두 불탔습니다. 그리고 서적과 도자기 등 많은 문화유산이 일본에 약탈당하였습니다. 일본에서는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죽은 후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정권을 장악하고 에도의 새로운 막부를 열었습니다. 그리고 조선에서 빼앗아간 문화재와 포로로 끌고 간 성리학자, 도자기 기술자 등을 통해 문화 발전의 기반을 마련하였습니다. 전쟁에는 패했지만 문화적으로는 발전한 것입니다. 명은 왜란이 일어날 무렵 이미 내부의 반란에 시달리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조선에 무리하게 대규모의 군사를 파견하여 국력이 쇠약해졌습니다. 이를 틈타 만주에서는 여진족이 빠르게 성장하여 세력을 확대해 나갔습니다. 이들은 후금을 건국한 후 요동을 포함한 만주 전역을 장악하고 명을 위협하였습니다. 전쟁은 참혹한 피해를 가져왔지만 이를 계기로 다양한 인적 물적 교류가 이루어졌습니다. 왜란 중 많은 일본군이 조선에 항복하였는데 조선에서는 이들을 항복한 일본군이라는 뜻에서 항왜라고 부르고 공을 세운 항왜에게 이름과 벼슬을 내려주었습니다. 일본군 장수였던 사야가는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침략전쟁을 비판하며 3천여 명의 부하와 함께 조선에 투항했습니다. 그는 조선의 조총 기술을 전하고 여러 전투에서 활약해 김충선이라는 이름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투항한 일본인들이 철포와 탄약 제조 기술을 전하였습니다. 그리고 일본에서 고추가 전래되어 각종 서적의 고추재배법과 고추장 담그는 법 등이 소개되기 시작했고 담배와 같은 작물도 전래되었습니다.
임진왜란 이후 조선에서 일본으로 넘어간 문화도 많았습니다. 일본은 전쟁 중에 조선에서 많은 도자기 기술자들을 끌고 갔고 이에 힘입어 일본 도자기 산업이 발달하였습니다. 포로로 끌려간 도공 중 한 사람이었던 이삼평은 아리타 지역에서 고령토를 발견하여 아리타 도자기를 만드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그는 일본의 도자기 기술을 전해주어 일본 도자기의 시조가 되었습니다. 왜란 이후 성리학도 일본으로 전파되었습니다. 강항은 정유재란 때 의병으로 활약하다가 일본에 끌려갔습니다. 포로로 지내는 동안 일본의 성리학을 전해주었기에 강항은 일본 성리학의 아버지로 평가됩니다. 왜란 이후 조선은 일본과의 외교 관계를 단절하였습니다. 그러나 에도막부는 경제적인 어려움을 해결하고 선진문물을 받아들이고자 조선에 여러 차례 국교를 회복해달라고 요청하였습니다. 조선은 일본 측이 전쟁 때 잡아갔던 포로들의 송환에 성의를 보이자 일본의 사명대사 유정을 파견하여 정세를 알아보고 포로 3천여 명을 데려온 뒤 일본과 국교를 재개하였습니다. 이후 조선은 일본의 요청으로 대규모 외교사절단인 통신사를 여러 차례 파견하였습니다. 통신사는 학자나 화원, 역관 등 다양한 사람으로 구성되었고 일본은 이들을 국빈으로 대우하였습니다. 통신사는 단순한 외교사절의 의미를 넘어 일본의 문화를 전파하는 역할을 하였습니다. 이상과 같이 왜란 이후 동아시아는 큰 변화를 맞이하게 되는데요. 명이 약해지고 후금, 즉 청나라 중심의 국제 질서가 형성되는 상황에서 이후 조선의 역사는 어떻게 이어지게 될까요?